돌아가신 저의 선친께서는 부흥사이셨습니다. 꽤 유명한 부흥사이셨는지 월요일만 되면은 부흥회를 출발하셨고 토요일에 오시곤 했었습니다. 거의 매주 그렇게 나가셨던 듯 합니다. 교인들이 자랑스러워하는 것 같았는데 점점 불편한 마음들을 갖는 듯 했습니다. 장로님들은 매주 부흥회를 나가시는 아버지가 그렇게 좋지 않았던 듯 합니다. 그래서 그만 나가시라고 하는 이야기를 우회적으로 왜 자꾸 모이는 여기서 묵고 알은 다른 데 가서 낳느냐고 이렇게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어, 당신의 사명 때문에 하는 일인데 장로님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못내 못마땅하셨는지 내가 여기 아니면 목회할 데가 없는 줄 아냐고 우리들한테 짐을 싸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볼 때는 여기 아니면 갈 데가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없이 계속 짐을 싸야만 됐었고, 그와 같은 것들은 저희 가족들에게, 저희 형제들에게 큰 상처가 됐습니다. 아버지는 평생 사명 때문에 충실하려고 했는데 장로님들의 사명과 이 조화를 이루지 못했던 듯 합니다. 목사의 자녀들은 대부분 상처들을 갖고 있는데 에, 목사 때문에 또 장로님들도 마찬가지로 상처들이 꽤 많은 것이 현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그러지는 않았을 겁니다. 누군가가 변했기 때문에 처음엔 사랑하고 아끼고 소중히 여겼었는데 변했기 때문에 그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들이 불평과 또 미움과 원망으로 바뀌지 않았겠는가. 그래서 처음에 마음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사는 것이 참으로 중요할 텐데 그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이 누구도 쉽지 않은 것입니다. 언제나 교회는 그리고 내 삶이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잊어버리는 것에서부터 문제가 내 삶에도 또 교회에도 목회에도 있는 듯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하나님은 들으시지만, 그래서 어떤 기도를 하시든 어떤 신음 같은 기도에도 하나님은 들으시고 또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입니다마는 스스로 교회의 주인인 것처럼 생각하고 말하는 그 버릇, 그 버릇에서 나오는 것들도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그것은 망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뜻이 될 겁니다. 하나님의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자기가 주인인 것처럼 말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아닌가 싶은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주인이시고 따라서 누구든 주인이 되려고 하면 교회는 정상적으로 발전할 수 없으며 아무리 발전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교회는 아닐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를 믿는 도리를 굳게 잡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영어 성경에서는 Let us hold the fast our confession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고백한 것을 잘 지키고 굳게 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 똑같은 것을 말하도록, 똑같은 것을 늘 말하도록 힘쓰라 라고 하는 것이죠. 뒤집어 말하면 우리가 말하는 것들이 똑같은 것이 하나 아니고 자꾸 말이 바뀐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 주인이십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말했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행동하고 살아가는 것들은 그 반대로 나가게 될 때, 그때 이 말씀에 위배되는 삶이 되게 되는 것 말입니다. 신앙생활의 일관성은 그 어떤 것보다도 중요한 가치일 텐데 성경에 일관성 있는 인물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것은 성경에 일관성 있는 인물이 하나, 일관성 있는 인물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것은 일관성을 갖고 사는 것은 안 된다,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뜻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는 모든 말씀은 누구를 본받으라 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한계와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 믿는 것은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이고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이며 예수님이 삶의 주인이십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그 고백은 절대로 바뀌면 안 되고 그리고 변화돼서도 안 되는 겁니다. 내 삶의 주인, 그리고 내 삶의 전부, 내 삶의 구세주임을, 그분이 내 삶의 주인이심을 믿는 것인데, 그래서 예배할 때 거룩하게 예배를 하고 있다고 한다면 예배 후에 예배가 시작된다라고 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삶도 거룩한 삶이 되도록 애써야 되는 것입니다. 삶이 예배처럼 거룩하고 경건해지는 것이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의 목표이고 목적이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각자의 교회에서 고백하고 이곳에 함께 다시 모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히브리서 기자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는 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믿는 도리를 굳게 잡는 것. 그러면 회의도 예배처럼 경건하고 또 은혜로워야 됩니다. 예배는 이토록 거룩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드렸는데 회의가 고성이 오가거나 불편하거나 다투거나 싸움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도 역시 믿는 도리를 굳게 지키지 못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위반하는 것이 아닌가. 성도들의 회의는 품격이 있어야 되고 혹 의견이 충돌이 생기면 같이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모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같이 기도하면 하나님은 같은 마음을, 같은 말씀을 우리 모두에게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으로, 그런 고백으로 만들어진 태도가 변하지 않는 것, 그것이 믿는 도리를 굳게 잡는 것일 텐데, 믿는 도리를 굳게 잡고 회의에서 성령이 도우시는 은혜, 이 예배처럼 우리 회의의 모든 과정 가운데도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